안녕하세요. 저는 문민호 교수입니다. 본 강의는 뇌과학적 기-, 지식을 기반으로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커리큘럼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반복, 두 번째 상황, 세 번째 암기가 되겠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하버드대학교 의과대학을 거쳐서 현재 건양대학교 의과대학의 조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외국어 학습을 할 때 고려해야 될 뇌 기억, 아, 뇌의 작용이 기억이 되겠습니다. 기억은 서술적 기억과 비서술적 기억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비서술적 기억 중에 절차 기억이 외국어 학습과 관련돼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이해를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서술적 기억은 뇌측두엽, 간뇌 등에 저장이 되고 절차 기억은 선조체에 저장이 되고 정보가 불러오지게 됩니다. 이렇듯 서술적 기억과 절차적 기억은 전혀 다른 뇌부에서 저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서술적 기억이란 나는 아침에 늦잠을 자서 학교에 지각을 했다라든지 나는 어제 가슴 졸이며 야구 경기를 보았다와 같은 사실과 사건에 대한 기억이 서술적 기억이 되겠습니다. 그럼 절차적 기억이란 기술, 습관, 행동, 감정적 학습 등이 포함되며 예를 들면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방법, 자전거를 타는 방법, 신발끈을 묶는 방법들을 기억하는 것이 절차 기억이 되겠습니다. 두 가지의 특징으로 정의를 내려보면 서술적 기억이란 특정 사실과 기억을 의식적으로 회상함으로써 저장된 정보를 불러오는 것이 서술적 기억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절차 기억은 습관화된 지식의 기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습한 절차적 업무들 혹은 학습 과정에서 형성된 반사작용과 같은 감정적인 연계성들은 의식적인 회상 과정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우리 몸과 감정에 스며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전거를 탄 날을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서술적 기억은 우리가 몇 월 며칠 날 자전거를 타게 됐는지에 대한 것이 서술적 기억이 되겠고요. 절차적 기억이란 우리가 자전거를 타려고 자전거에 앉았을 때 어떻게 페달을 돌리고 어떻게 균형을 잡는지에 대한 것이 절차 기억이 되겠습니다. 이렇듯 자전거 타는 방법에서 어, 예를 든 것처럼 서술적 기억은 쉽게 형성되지만 또 쉽게 잊혀지는 것이 되겠고요. 비서술적 기억은 쉽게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외국어를 학습할 때 서술적 기억으로 외국어가 학습이 되고 기억이 된다면 우리가 쉽게 잊혀지지 않는 효율적인 방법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비서술적 기억이 형성이 될까? 여기 써놓은 것처럼 오랜 시간에 걸친 반복과 연습의 결과로 절차 기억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구체적인 외국어 학습의 예로 말씀을 드리면 삼 인칭 단수의 동사를 사용할 때마다 s를 붙여야 한다는 문법이 있죠. 이 문법을 우리가 서술적 기억으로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삼 인칭 단수의 동사를 사용할 때마다 s를 붙이는 그런 방법을, 방법을 끊임없이 우리가 반복을 하게 되면 절차 기억으로 이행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기억의 특징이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수초 혹은 수시간 동안 지속되고 잊혀지기 쉬운 기억이 단기 기억이 되겠고요. 장기 기억은 기억이 처음 저장된 후 시간이 지나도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기억이 장기 기억이 되겠습니다. 모든 기억은 아래와 같은 그림으로 형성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단기 기억으로 어떠한 사실이 저장이 되고 그 다음 memory consolidation이라고 하는 기억의 공고화를 통해서 영구적으로 전환이 된다. 즉 장기 기억이 형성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기억의 공고화가 일어나냐? 반복적인 자극, 반복적인 학습, 강한 자극에 의해서 영구적인 기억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영구 기억이 형성될 때는 우리 뇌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생리학적으로는 long-term potentiation이라든지 구조적으로는 신경전달 물질을 받아들이는 수용체의 양이 많아지는 것들과 같은 변화가 일어난다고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절차적 기억과 장기 기억을 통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외국어를 학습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두 가지를 조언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장을 한 단위로 기억하고 그 문장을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것이 매우 효율적인 방법이다라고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절차 기억으로 장기 기억으로 기억하고 있는 문장 단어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What is your name? How old are you? How much is it? 이것은 여러분이 부지부식간에 수천 번 듣고 읽고 씀으로써 잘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듯 이런 문장들을 절차 기억으로 장기 기억으로 많은 문장을 알고 있다면 굉장히 유창하게 영어를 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절차 기억이나 장기 기억으로 학습될 만큼 여러 번 반복을 할 때 특히 입으로 말을 한다면 우리 뇌는 익숙한 단어는 잘 들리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What is your name 같은 단어는 여러분이 잘 알고 절차 기억, 장기 기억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영화를 볼 때도 그 단어는 귀에 잘 들립니다. 이러한 단어의 예를 봤을 때 우리가 리스닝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도 이런 제안해 드린 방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제안 드리는 영어 학습 방법은 영어를 실제 사용할 상황을 설정하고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장을 사용하는 환경을 머릿속으로 상상을 하면서 수십 번, 수백 번 반복을 하는 훈련이 좋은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로 물건을 사는 영어 학습 방법을 배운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실제 미국에 가서 외국 사람에게 영어로 배우는 그 문장 표현을 써보면 굉장히 좋은 자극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매번 그 문장을 공부하기 위해서 한번 연습해보기 위해서 미국에 갈 수 없지만 머릿속으로 외국인에게 그 영어 표현을 말하는 연습을 시뮬레이션을 한다면 미국에 가는 만큼의 좋은 효과가 보일 수 있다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뇌과학적 기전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러한 이러한 학습 방법은 어, 장기 기억이 형성될 수 있는 좋은 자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절차 기억으로 형성이 돼서 우리가 실제 그 상황에 노출됐을 때 자연스럽게 절차 기억에 저장된 그 영어 문장들이 어, 발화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우리가 본 강의를 통해서 외국어를, 영어 문장을, 구조를 서술적 기억으로 학습을 하십시오. 이어서 여러 가지 노력으로, 즉 반복, 상황을 통한 학습, 암기를 통해서 서술적 기억이 절차적 기억으로 이행되도록 노력을 하시면 의식적인 회상 과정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외국어가 구성되는, 구사되는 그러한 절차 기억, 장기 기억의 효과를 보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강의는 과학적인 커리큘럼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본 강의를 충실히 듣고 이행을 해주시면 반드시 영어 실력이 향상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